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일리비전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십 일 동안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의 재정적인 고립과 우크라이나로 유입되는 암호화폐 기부는 정부 암호화폐 이니셔티브의 관심과 디지털 자산의 잠재적 역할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국영 금융 전문지 시큐리티 타임스를 인용해 중국은 곧 디지털 위안화 테스트를 시작할 예정인 삼 차 지역을 승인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보도에서 광저우, 충칭, 푸저우, 샤먼 등 다수의 도시와 지역이 당국의 디지털 위안화 시험 허가를 신청했다고 로이터는 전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분석가들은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에 가해진 에스더블유아이에프티 금융메시지 시스템 제외 등 서방의 제재가 중국의 디지털 화폐와 자국 간 결제 시스템인 위안화 개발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한 분석가는 위안화 국제화, 특히 무역 결제에 중국의 통화를 국제적으로 사용하도록 장려하기 위해 설립된 CIPS, 즉 국경 간 은행 간 결제 시스템과 디지털 위안의 개발을 적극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암호화폐 서술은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즉 이위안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중국 중앙은행 금융안정국의 노트에 따르면 중국 비트코인 거래 비중이 정부 단속 이후 팔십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노트에는 중국 내 비트코인 거래에서 전 세계 비중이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십 퍼센트로 급격히 감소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세계 최대 민주주의 국가인 인도가 암호화폐나 가상 디지털 자산을 재정립해 조세 정책을 명확히 할 수도 있는데요. 씨엔비씨 티비 십팔 보도에 따르면 인도 정부는 가상 디지털 자산 정의에 암호화폐, 암호화폐 토큰, 엔에프티, 바우처만 해당되고 대마트 주식, 신용카드 포인트, 자주 비행하는 포인트, 바우처, 에이티엠 등 다른 범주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하기 위해 정의를 변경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정부는 또한 정의를 설명하기 위해 상세한 에프에이큐를 포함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세계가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에프알비와 인플레이션과의 전쟁에 대한 계획을 주시하고 있는 가운데 인플레이션이 암호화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논쟁은 여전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태평양 투자운용을 공동 창업한 채권왕 빌 그로스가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을 보고 있으며 앞으로 공격적으로 주식을 사들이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씨엔비씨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다만 캐시 보스탄치 옥스퍼드 이코노믹스 미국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씨엔비씨에 아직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진 것은 아니다고 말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경제성장 정체, 고실업, 고인플레이션이 동시에 발생할 때 발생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